안녕하세요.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. 방금 임장을 다녀왔어요. 임장 다녀왔는데 좀 궁금했던 물건이 있어서 좀 빠르게 임장 갔다 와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올린 지 며칠 안 지났어요. 며칠 안 지났는데 임장을 빠르게 갔다 왔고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빨리 좀 다녀왔습니다. 바로 말씀을 드리면 2020 타경 23600 물건이고요. 경남 거제에 있는 숙박시설이에요. 토지는 251제곱미터 정도 되니까 한 76평 정도 되고요. 최초 감정가가 한 6억 정도 됐었는데 세 번 유찰됐고 지금 현재는 2억 274만원. 매각실이 좀 많이 남았어요. 그래서 시간도 많이 남아서 지금 저희가 오늘 제가 임장 갔을 때도 다른 분이 보고 계셨어요. 보고 계셔서 뭐 어느 정도로 어떻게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보고 계셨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때 조사관이 갔을 때랑 상태는 똑같죠. 건물이 뭐 다를 건 없고, 근데 지금 이거 간판은 없어요. 이것도 다 없고 여기는 문이 열려 있는데 여기는 잠겨 있어요. 이 안에도 다 들어가 볼 수는 없었어요. 막혀 있어 가지고. 여기가 1층이에요. 1층. 1층 이제 카운터인데 여기가 들어갈 수가 없어 가지고 막혀 있었어요. 일단은 뭐 물건 분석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업지예요. 상업지다 보니까 토지 가격은 높아요. 75.93이니까 76평인데 토지의 감정가도 높고 토지의 가치는 높지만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거 하나만으로는 뭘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이다. 좋게 표현해서 제한적이고요. 이거 하나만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왜냐하면 이거 건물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. 뭐 건축물 대장을 보면은 오래됐죠. 한 40년 된 것 같은데 제 기억이 83년이죠. 83년이면은 거의 40년이에요. 40년. 40년이다 보니까 이거 자체만으로도 뭐 리모델링을 하거나 하기에서 뭐 쓸 수가 없어요. 쓸 수가 없어서 이거 낙찰 받아서 이거 하나만으로 무언가를 만들기는 어렵습니다. 제가 내린 결론은 그래요. 그래서 이거 하나만은 어렵고, 만약에 정말로 원한다면 이거를 싸게 낙찰을 받고 이 옆에 건물도 같이 뭔가를 매매를 하든 뭐를 해서 같이 무언가를 하면 토지도 넓고 하니까 뭔가 그림이 그려질 수는 있겠다 싶습니다. 자, 옆에 토지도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. 지금 해당 물건이 이거거든요. 지금 해당 물건이 이거예요. 앞에 2차선 도로가 왕복 4차선이에요. 왕복 4차선 도로 앞에 있는 모텔인데 이 토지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요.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삼각형처럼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 정도 폭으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지면 뭔가를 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해도 뭐 썩 만족스럽진 않지만 이렇게 한다면 좀 뭘 그려볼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겠나 싶은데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으로는 뭘 하기가 어렵고, 뭐 임장을 갔다 온 영상에도 나와 있어요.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때가 쌓여져 있죠. 이쪽이 이제 다 여기, 그리고 여기가 이제 경사가 있죠. 경사가 지어져 있고, 여기가 다 지금 사람이 살고 있어요. 여기도 사람이 있고 여기도 사람이 살고 있고, 그리고 지금 이렇게 집이 있는데 이 집으로 들어가는 문이 여기가 있고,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. 그러니까는 여기를 가려면 무조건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거든요. 이쪽 길로만 해서 이쪽으로 앞으로 넘어갈 수 있지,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. 여기는 도로가고요. 그래서 뭔가를 한다고 하면 이거 플러스 이거 같이 하면은 그나마 좀 그림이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일단은 돈이 많이 들죠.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나오죠. 옆에 거 토지가 일반 상업지역 똑같이 이것도 83년이에요. 이거의 건축물 대장이랑 이거랑 지금 연식이 똑같아요. 83년. 대지는 63평이네요. 이거는 63평이고 이거는 76평, 이거는 76평. 똑같죠, 연식은. 이거 두 개를 같이 뭐를 한다면 모를까, 이거 단독으로는 무언가를 한다는 게 좀 어렵습니다. 어렵고 여기가 축대가 높아요. 뭐 사진에서도 이제 대략 감은 잡았겠습니다만 높다 보니까 바로 이거를 낙찰을 받아서 무언가를 수익을 만들기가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걸로는 그대로 뭐 할 수가 없어요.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정말 돈이 많거나 돈이 많아서 상업지에 있는 토지를 낙찰을 받아서 그냥 가지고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상관은 없어요. 하지만 무언가를 낙찰을 받아서 수익을 바로 창출하기에는 어렵다라는 게 결론입니다. 다 닫혀 있고요. 뭐 아무도 없어요. 뭐 사람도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건물 아래가 이제 명품 짜장이라고 식당으로 운영을 했는데 거기도 닫혀 있는 지가 몇 년 된 걸로 보였고요. 예상배당표를 보면은 소액임차인은 다 받아가는 걸로 나와 있고, 이분은 800만원, 1000만원에서, 그리고 거제시, 거제 수협이 가장 손해가 막심하겠네요. 이걸 다 날리게 생겼으니까 근저당 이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고, 거제 수협과 이분이 가장 손해가 큰데 일단은 좀 그렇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. 현황조사서에서도 임대차는 뭐 3명이라고 돼 있는데 조사 일시도 작년 6월이고 매각물건 명세서에서도 뭐 문제되는 부분은 없고, 건물 자체가 많이 낙후가 돼 있다 보니까 이거 하나만으로도 무언가를 만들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만약에 이거 하나만으로 뭘 만든다고 하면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. 리모델링 비용이든 뭐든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뭐 1, 2억으로 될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은 이 토지와 이 토지와 같이 무언가를 하던지, 아니면 좀 여유가 있어서 나 이거 뭐 1년이든 2년이든 뭐 상관없고 그냥 여윳돈이 있어서 묵혀둔다 생각을 하고 놔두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요. 근데 개발 여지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. 있을지는 없을지는 모르니까 뭐 2억의 낙찰을 받아서 대출 받고 돈이 뭐 4, 5천이 들어가든 아니면 그 이상이 들어가든 그 4, 5천만 원이라는 돈도 적은 돈은 아니니까 이런 거 저런 거 다 판단하셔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임장은 꼭 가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유찰이 이렇게 된 이유는 있어요. 이렇게 유찰이 많이 떨어진 이유가 있다라는 것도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정도의 숙박시설에 이 정도의 상업지의 토지가 예를 들어서 그냥 경사가 없고 일반적인 뭐 평평한 뭐 대지였다고 하면 진작에 낙찰됐을 거예요. 그러니까 뭔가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유찰됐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요. 그래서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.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직접 한번 가보세요. 또 제가 본 것도 있고 또 직접 보시면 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도 있지만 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